예수님, 오늘은 부활 제2주간 화요일입니다. 복음 묵상 함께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복음 묵상도 다 내일도 마찬가지지만 요한복음 3장의 내용인 거죠. 누가 찾아왔죠? 니고데모가 찾아왔죠. 어느 시간에 찾아왔죠? 어두운 때에 찾아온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무엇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죠? 빛과 새로 태어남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렇게 예수님께서 당신이 새로 태어나게 만들려고 세상에 오신 거고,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시려 오신 거고, 모세가 장대를 광야에서 뱀에 매달았던 것처럼. 근데 이제 니고데모는 아니 우리가 어떻게 새로 태어나냐고, 엄마 뱃속에 들어가서 새로 태어나요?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이야기를 하니까 예수님께서 아이 내가 분명히 이 세상에서도 새로 태어나는 내용이 있거든. 그러니까 니네가 이 세상에서 내가 비유로 말해주는 이 새로 태어남에 대해서도 이해를 못했는데 그게 천상의 새로 태어남에 대해서 <laughs> 너희가 이해할 수 있겠니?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새로 태어남의 진리, 그러니까 이 세상에 하나의 법칙들이 존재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그 법칙들을 이해해야만 또 당신이 이야기하시려고 하는 내용이 이해가 갈 거야 라고 하는 건데, 우리들은 이해가 가는지 한번 복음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위로부터 태어나야 한다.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너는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에서 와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영에서 태어난 이도 다 이와 같다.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그런 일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너는 이스라엘의 스승이면서 그런 것도 모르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한다. 그러나 너희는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내가 세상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않는데 하물며 하늘 일을 말하면 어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오니 곧 사람의 아들 말고는 하늘로 올라간 이가 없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 올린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들어 올려져야 한다. 믿는 사람은 누구나 사람의 아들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이 세상의 이치를 너는 이스라엘의 스승이라고 하면서 새로 태어남에 대해서 모르니? 그러니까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마치 구리뱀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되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누군가를 새로 태어나야 하는 걸 이해하지 못하는 거 아니니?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 어떠한 이치들이 있을 것이고, 그래서 제가 굳이 약간은 어떤 때는 어거지로 이 예화들을 찾아내서 이렇게 맞추려고 하는 것이 <laughs> 이 세상에 있는 하나의 그런 예화들이 그 하나의 규칙이나 이치나 이런 것들이 하느님의 이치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만약에 농구랑 뭐 축구랑 다르잖아요. 그래서 축구를 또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제 농구만 하고 있었어요. 근데 축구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거기에서 뭐를 비유를 하면 돼요. 여기는 요 운동장에서 하려면 법칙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각 팀으로 나눠져 있어야 되고, 각 팀마다 인원수가 같아야 되고, 또 여기서는 이제 손으로 넣는 건데 여기서는 발로만 넣어야 되고 손을 안 잡아야 되고, 이런 식으로 비유로 이야기를 해주면 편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느님께서도, 그러니까 농구를 만든 사람이 뭐 축구도 만들 수가 있는 거, 다른 운동으로 그렇게 하느님께서도 어떠한 법칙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게 사랑의 법칙이죠. 그렇죠? 그것으로 이 세상을 만든 것이기 때문에 하느님의 법칙은 이 세상에 속속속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세상의 법칙을 무시하는 사람이라면 하느님의 법칙을 이해할 수가 없겠죠. 농구를 막 하는데 막 발로 막 차고 그러면 그 사람에게 그 농구의 그 장에서의 법칙을 이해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에게 축구장의 법칙을 설명해 줘봐야 소용이 없는 거지. 지금 이런 상태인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여러분들은 밖에 나가서 자전거를 막 하루 종일 타는데 선크림을 안 바르고 나가면 얼굴이 어떻게 될까요? 막 타겠죠. 그렇죠? 제가 그래서 이렇게 탔어요. 얼굴이. <laughs> 엠마오로. 하루 종일 자전거만 타고 다녔는데 선크림을 안 발랐어요. 그래도 괜찮을 줄 알았어요. 미친 거죠. 아니, 미친 건 아니지만 제정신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일어났더니 얼굴이 막 뜨거워가지고 지금은 약간은 뭐 잘 보이지는 않는데 이 주름 따라서 이렇게 하얘요. <laughs> 그리고 얼굴이 빨갛게 됐어요. 바보죠, 그쵸? 그러니까 하나의 법칙이 있단 말이에요, 세상에서는. 근데 그걸 이해하지 못하면 하느님을 어떻게 이해하겠느냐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책들을 좀 많이 소개해드렸어요. 시크릿은 내가 정말 생각하는 대로 되는 거예요. 나는 돈을 많이 벌 거야. 그럼 돈을 많이 번다는 거예요. The Having은 근데 이제 그렇게 돈을 많이 벌 거야가 아니라 나는 이미 돈을 많이 벌었어 라고 생각을 하면 내가 이제 이런 것들이 그 막 몇천 년 동안 이어온 성공한 사람들이 왜 성공했는지의 비밀들을 다 이렇게, 그래서 시크릿이잖아요. 그죠?
해봤더니 아, 가진 자는 더 가지게 되더라 보니까. 그래서 돈이 없더라도 나는 더 가졌어 라고 믿으면 돈이 더 모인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신부가 돈 얘기를 왜 하냐, 도대체 맨날 가난을 이야기하면서 <laughs> 돈 얘기를 왜 하냐 라고 말을 했는데, 아, 그랬지만 가진 자는 더 가지게 되고 가지지 못한 자는 <laughs> 가진 것마저 빼앗기게 될 거다라는. 그래서 한번 이 이야기를 제가 이제 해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 시크릿이라고 하는 이제 이서윤 님에게 이제 뭐 그 재벌들도 와서 컨설팅을 받으니까 한 대학 교수가 이제 이서윤 씨에게 와가지고 사업을 하고 싶다고 그러면서 억만장자가 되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책에 이런 사례가 나와 있는데 한번 읽어드릴게요. 선생님, 저는 돈을 많이 벌고 싶습니다. 2억 달러 이상을 원합니다. 1억 달러에 얼마죠? 1억 달러에 한 1,000억인가요? 그러니까 아무튼 몇 천억 벌고 싶습니다. 이런 거죠. <laughs> 대학 교수가. 그 돈으로 인생을 즐기면서 함께 일하는 사람들에게도 보너스도 많이 주고 싶어요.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그 말을 믿지 않아요. 자본과 경험이 없고 나이까지 많은 제가 불가능한 꿈을 꾼다. 나이도 많대요. <laughs> 꾸는 거죠. 그런데도 꼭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제발 방법을 알려주십시오. 라고 온 거예요. 그래서 대학 교수 출신 한 사업가가 이렇게 찾아왔다. 서윤은 그에게 남들이 보지 못한 가능성을 보았다. 순수한 믿음과, 여기서 믿음이죠. 그렇죠? 예, 구루가 믿는 대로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 구루의 말을 실천할 수 있는 구루가 선생님이에요. 용기였다. 그녀는 having을 가르쳐준 뒤 한 달 동안 그것을 실천해보라고 했다. having은 뭐냐면 내가 이미 가지고 있다고 믿는 거예요. 내가 하느님의 자녀인데, 그럼 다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부족한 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돈이 없어 이러지 않고 나는 뭐 100원밖에 없지만 <laughs> 그래도 오늘 하루 버틸 수 있는 100원이 있네, 감사하네 라고 하면 그 돈들이 아, 자기들을 좋아해 주니까 더 저 사람한테로 가자 그리고 찌찌찌찌 이렇게 많이 모여서 이 돈들이 많아진다는 거. 이게 이제 시크릿인 거죠. 그렇죠? 이게 끌어당김의 법칙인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면 더 많이 모인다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having을 배운 사업, 근데 그렇게 해서 성공한 사람들은 다 이게 막 옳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냐 이거죠. 우리는 돈이 부족하니까 성당에 와서 돈 좀 많이 벌게 해주세요. 내가 돈이 없어서 내가 힘들어요 라고 하면서 돈한테 뭐라 그러는 거죠. 너 때문에 내가 힘들어. <laughs> 그러니 돈이 그 사람한테 가겠냐고요. 그쵸? Having을 배운 사업가는 매일 <clears throat> 있음을 느끼려고 노력했다. 사업을 운영할 돈이 있으니 이렇게 출근할 수 있구나. 이 기쁨을 마음껏 누려보자. 스스로 이렇게 북돋았고 신나했다. 신용이 있으니까 빚도 낼 수 있는 거, 빚 내면서도 이자를 낸다는 것 자체도 돈이 있다는 증거지. 예, 월급날이 되었네. 직원들에게 줄 돈이 있음에 감사해야지. 한 달 후 그가 한결 밝아진 얼굴로 찾아왔다. 한 달 뒤에 다시 찾아온 거예요.
해빙을 하면서 제가 가진 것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탄탄한 기술력과 좋은 연구진들이 있더라고요. 중요한 건 그 깨달음을 마음으로 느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키나요? 우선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걱정과 불안이 줄어들고 기쁨과 감사를 느끼게 됐어요. 할 수 있다는 희망이 생기자 온몸에 새로운 에너지가 돋는 것 같아요. 그는 직원들에게 해빙을 전파하는 것도 잊지 않았대요. 과학자가 돈 버는 것을 보여줍시다 라고 하면서 연구원들을 독려한 거죠. 얼마 후 그는 특허를 출원을 했고 개발한 기술을 담보로 100만 달러의 투자를 유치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위기에서 벗어난 다음에도 커다란 행운은 계속되었고 로열티를 받고 기술이 수출되면서 회사의 매출도 수억 달러에 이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부자가 된 사업가는 섬과 말 목장을 사들였고 직원들에게도 특별 보너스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자신이 꿈꾸던 그대로 이루어진 셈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제가 이런 얘기를, 이런 걸 읽어주면 <laughs> 어때요? 그렇게 살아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그렇게 사셔서 좀 십일조 좀 많이 하세요. <laughs> 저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가난하다라고 하는 거는 계속 내 거를 나누어 주니까 가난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그렇게 한다고 해서 예수님의 라자로나 또 그 주위에 300데나리온이나 되는 그 향유를 깨트리는 <laughs> 마리아나 비타니아의 마리아나 돈이 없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돈 있고 없고가 그게 죄고 죄가 아니고가 아니라 그 돈에 대해서 내가 집착하는 게 죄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 집착하지 않으면은 하느님이 더 많은 은총을 내려주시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 세상에서도 이러한 법칙들이 있는 책들이 많이 팔리고 있고 그런 식으로 사람들이 해서 뭐 성공했다는 사례들이 또 어마어마하게 많고 우리들도 그렇게 하자는 거예요. 그 오프라 윈프리도 감사일기 쓰면서 감옥에 갇혀서 그 사생아로 태어나서 아기까지도 유산이 됐나요? 아무튼 그러고 강간 사촌한테 그렇게 안 좋은 일까지 당하고 하는데도 그냥 감사일기 쓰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니까 그런 식으로 세상에서 존경받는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법칙을 이해할 수 있다면 바로 그때서야 예수님에 대한 법칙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거죠. 새로 태어나려면 뭐가 필요한 거예요? 부모님이 얘한테 사랑을 주어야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랑을 주어서 이 아이가 내가 네 부모야 라는 걸 믿게 해야죠. 이 아말라 카말라는 누구로부터 사랑을 받은 거예요? 늑대로부터 사랑을 받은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늑대라고 믿게 된 거예요, 자기가. 그러니까 자기가 늑대라고 믿었으니까 뭐의 모범을 따라야 돼요? 사람의 모범을 따라야 돼요? 늑대의 모범을 따라야 돼요? 그러니까 늑대의 모범을 따라서 이렇게 늑대처럼 사람이 이렇게 껴안고 이렇게 늑대처럼 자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두 자매가 이제 이렇게 잠자리를 자고 걸어 다닐 때도 이렇게 <laughs> 걸어 다니고 했다는 거죠. 이제 그렇게 이런 게 이해가 된다면, 아, 우리는 왜 두 발로 걸을 수 있을까? 우리는 왜 말을 하고 우리는 왜 사람처럼 살 수 있을까? 아, 부모가 주는 사랑 때문에 그렇구나. 그리고 부모가 준 나에게 보여준 모범 때문에 그렇구나. 그러니까 부모가 나에게 준 사랑이 뭐예요? 바로 그 부모의 살과 피, 십자가의 희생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모세가 구리뱀을 장대에 매달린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린 걸 보면서 하느님께서 나에게 예수님을 양식으로 주시면서, 아, 저렇게까지 나를 사랑해 주셨으니까 하느님이 아버지가 맞네. 그러면 내가 하느님을 따라서 살아야겠네. 그 진리는 뭐로 보여준 거예요? 예수님이 모범으로 보여주신 거죠. 그렇죠? 그러면 아, 예수님처럼 살면 되겠네 라고 하면 하느님의 자녀로 새로 태어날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세상의 법칙을 이해할 수가 없으면 하느님의 법칙까지 나아가는데, 아, 도대체 예수님이 구리뱀으로 못 박히는 게 왜 무슨 새로 태어남이랑 무슨 뜻인지. 근데 이 세상에서의 새로 태어남을 이해하지 못하면 그렇게 갈 수가 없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비유로 말씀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따라서 우리들도 정말 이 세상에서 있는 많은 법칙들이 있잖아요. 그쵸? 이 세상의 이치를 말하다 터놓고 이게 누가 쓴 것 같아요? 일본에서 납세액 1위 사람이 쓴 거죠. 그쵸? 사이토 히토리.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쓰는 거는 이상하게 돈 버는 이야기인데 사실은 이 세상의 이치에 대해서 이 김승호 회장이죠. 그쵸? 예, 어떻게 돼요? 5천억인가? 그 자산을, 순수 자산을 그냥 맨손으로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돈에도 분명히 속성, 본성이 있다. 그 이치를 알아야 된다. 그래야 벌 수가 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다 얘기하는 게 이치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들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이 이치들을 무시하면 안 돼요. 그래서 세상의 이치와 하느님의 하늘의 이치는 같은 거예요. 그래서 비유가 필요한 거고, 이 세상에서 비유를 해주면 그래야 아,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는 거고, 따라서 예수님께서 아무리 우리에게 뭔가를 설명을 해주려고 하더라도 이 세상 것이랑 그렇게 하늘 거랑은 다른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으면 비유를 얘기해줘도 아, 왜 돈 버는 얘기를 해 신부님이 그러면서 하늘의 비유까지도 이해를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이치를 이해하지 못하면 하늘의 이치는 더 이해하지 못하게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이치부터 세상에 있는 책들도 많이 읽으시고 거기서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것부터 한번 실천해 나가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 점점 더 그래서 그렇구나라고 하느님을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이치와 또 하늘의 이치를 분리해서 생각하는 우리가 아니라 결국에는 세상의 이치와 하늘의 이치는 같은 거구나 라고 믿고 생각하는 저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